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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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크다 크다 크다. 오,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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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어서오세요. 아, 추브라 낚시복을 꺼내 입었습니다. 이제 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추자영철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감성돔 낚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제 추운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. 이제 이러면 이제 감성들이 하나씩 들어오죠. 들어오는데 이제 봐 이제 뭐라 해야 되노? 샤이씨 모르겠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추자영철입니다. 오늘은 본섬에 감성돔 낚시를 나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하추자에 있는 내초리 길 끝에 보면은 여기 찾기 쉬울 거예요. 길 바로 옆에 있습니다. 길 바로 옆에. 여기가 이제 수심이 얕다 보니까 이제 들물 때 물이 좀 찼을 때 이제 낚시가 좀 가능해요. 확률이 높겠죠. 그러면 오늘이 내물이고 만조가 아홉 시 반 정도 될 거예요. 지금 시간이 이제 여덟 시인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시간이 한 첫썰물까지만 낚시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여기가 수심이 대략적으로 한 삼, 사 미터 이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파도가 많이 치는 날에 가까이 붙여가지고 전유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붙여가지고 오늘 낚싯대는 일 점 오 대, 릴은 삼천 번, 원줄 이 점 오, 목줄 이 점 오예요. 채비는 뭐 비치 전유동 가지고 이제 살살 시작해보겠습니다. 목줄에다가는 지 원 하나 물렸어요. 그리고 바늘은 감성이 바늘 사 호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채비를 바꿉시다, 전유동으로. 자, 일 점 오 찌 가지고 갑시다. 일 점 오 찌. 일 호찌도 충분할 것 같은데 일 호찌가 저 어디 구석에 처박혀 있을 거예요.
한 사십 되겠다, 사십. 감성이 잡으러 왔는데 저런 것도 물고 얼마나 좋습니까? 바람이 이제 딱 죽는다. 예보가 아홉 시부터 바람이 죽는 걸로 나오더만 바람이 싹 죽었네요. 복어들이 많은가 봐요. 다 따가요, 내 바늘. 아, 감성쇼한테 감성이가 안 나오고, 이거. 어? 손만 대면 다 해먹는다. 어허. 사십, 사십 몇, 사십 몇 되겠어요. 뭐, 정확한 사이즈는 모르겠지만, 사십 몇 정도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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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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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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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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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오, 이거 뭐야, 뭐야. 아, 이거 바닥이네. 아, 고기인 줄 알았어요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고기인 줄 알았어.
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불쌍합니다. 보이십니까? 이거 가지고 낚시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불쌍해요 제가. 이제 감생이가 이제 살살 나오죠. 이제 파도 치고 이러면 이제 나올 때 됐죠, 감생이가. 자요, 이거 한입 하세요 여러분들. 이거 드시고 싶으신 분 제가 보내드릴게. 예? 바람이 많이 불어요. 바람이 좀 죽긴 죽었다마는. 새로운 어종이 나왔어요. 참돔, 참돔이에요. 참돔, 상사리. 참돔. 아, 참돔이에요, 참돔. 진짜 참돔은 저렇게 생겼어요. 진짜 참돔. 미밥도 많이 였구만은 물도 안 하네 또. 앞에 수초가 많아요, 수초가. 추자 일 박 이 일요. 그 상추자에 보면 블루오션 피싱이라고 있습니다. 블루오션. 그쪽에 이제 배하고 민박하고 다 합니다. 블루오션 민박지. 배하고 같이 해요. 종선하고 다 같이 합니다. 배하고. 이 부속섬에도 다 나갈 수 있어요. 아이, 고기 있는데 물 다 빠져버렸다, 야. 사십 된다. 사십 되겠는데? 사십 안 되겠어? 색깔이 이쁘긴 이뻐요. 이쁩니다. 열대어처럼. 삼치랑 바꿔 먹을까? 삼치랑 바꿔 먹읍시다, 우리. 여러분들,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집에 갑시다. 집에 갑시다. 물도 이제 좀 빠졌고, 물도 이제 좀 맑아지고, 상황이 종료된 것 같아요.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철수! 이래 보이 또 안 커 보이네. 이래 보이. 안녕하세요. 삼치랑 바꿔줄 수 있어요?
돌돔?
예. 네. 삼치 먹고 싶다 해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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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온 거야?
예?
왔냐고.
왔어요.
따고 내가 저 고시 말린 거 한 두 마리 주면 저 뭐 튀겨 먹어.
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시까지 주신데 튀겨 먹으래요, 고시.
고시는 내가 주는 거야.
예, 감사합니다. 고시가 삼치 작은 거.
스윙 바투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나 엠비씨에 나왔어.
엠비씨요?
유튜브에도 나왔어. 어영차 바다야.
어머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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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네. 여기 있네. 삼치 겁나 맛있습니다, 여러분들. 추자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. 냉동보다 생이 더 맛있어요.
냉동고 싱싱한 거 해놓은 거 있다고.
냉동도 싱싱한 거 해놨대요. 근데 나는 생이 더 맛있던데요. 연예인이에요, 연예인. 추자도. 정배형님이 연예인이, 연예인.
폭두나
혹순이, 혹돈 봐봐요. 이거 웃긴다니까, 얘.
왔어.
왔어요, 왔어요. 이거 봐봐, 봐봐.
왔어. 어, 저, 저.
우와, 이거 봐봐.
먹어.
못 봤다, 못 봤다.
아, 먹었어요.
먹었다.
자,
예. 저 봐봐, 먹는 거 봐봐요. 받아 먹는 거 봐봐요.
이천십삼 년 십일월 달부터 키운 거라고 얘기해라.
이천십삼 년부터 키웠대요. 와, 그럼 몇 년이? 육 년이네요?
이름이 혹등이라고.
여러분들 추자 오시면 삼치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겨울에 눈 맞은 삼치 더 맛있다.
눈 맞은 삼치. 여기요. 여기 오시면 블루오션 옆에 보면은 제일식당이라고 있어요. 이렇게 블루오션 옆에 보면 제일식당 딱 붙어 있어요.
아, 지금 마누라 먹인다고?
예.
예.
오자마자 산채 먹고 싶대?
네, 삼치회 먹고 싶다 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. 이거
제가 오시면은 요 뱃살로 많이 드릴게요. 뱃살.
뱃살로 드실게요.
추자 영철 씨만 얘기하면 뱃살로 많이 드립니다.
요 와가지고 영철이 얘기하면 뱃살 많이 준대요.
삼치 삼합이 있습니다. 삼치 삼합. 파김치, 파김치, 갓김치.
삼치 삼합. 저는 돌돔보다 훨 맛이 좋아요. 이걸. 돌돔은 안 먹는데 이건 먹어요.
돌돔은 인형이 손으로 잡은 게 안 먹고 그러고 저러고 대단하네.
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.
마누라가 대단해. 응. 그 애기 뭐할까 봐서 열 달 동안 그 회를 안 먹고 버틴 거 보면, 음, 진짜 대단해.
예.
진짜 인정, 인정해, 인정. 이뻐 죽겠죠, 이제 나는 보니까.
아유, 밤에 잠 못 자서 죽겠어요.
이 아무, 잠을 잘 안 자구나.
자긴 하는데 첫날은 오니까 엄청나게 울어가지고.
뱃살하고 등쪽 차이.
삼촌이 지금 몇,
밑에 끼 뱃살이고 위에 끼 등살. 드셔보세요. 놀래 자빠집니다.
오.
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? 이 양념장에 찍어 먹어야 돼요. 밥을 올리고 요걸 하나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. 여러분들 추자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
여러분들 십 개월 만에 먹는 회입니다. 회.
음, 음, 음.
뺐다 뺐다.
잘생겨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더 잘생겨 보이죠.
어둡다. <laughs> 이거 화면에서 보면 나 닮았잖아. 왜 이렇게 커 보이니?
그래도 조금 적응했는지 밤에 어제 한두 번 깨고 잘 자더라고요. 밤에 잘 자요. 꼬봉아 먹어. 넌 너한테 뭐라 했어? 먹으란께? 꼬봉아? 아니 우리 집에 고양이가 많이 와요. 열, 열 마리 넘게 와요. 지그들도 다 먹고 살자고 오는 건데 안 줄 수가 있어요. 여기에 가득 나오면 뭐 밤 되면 없어요.
이제 또 저는 또 설거지하고 또.